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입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라며 가능한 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여러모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많이 생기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내 자존심에 상처를 받았거나 내 자아가 무너졌다고 느껴질 때, 남들에게 인정받지 못했을 때, 또 내가 늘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를 깨닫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라는 말씀이 유독 크게 들어오는 이 아침입니다. 내가 그동안 열심으로 하고 있었던 일들과 선한 구제가 행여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애쓰는 모습은 아니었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았거나 사람들에게 받는 칭찬이 적었을 때 그로 인해서 자존심이 무너지고 공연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었는지 반성하기 원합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내가 했던 모든 일들을 다 아시고 보고 계심으로 더 이상 내 부족함이나 내 깨어진 자존심으로 상처받고 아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만큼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린 것으로 충분히 만족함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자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과 단둘이 대화하며 기도로 깨어있을 때 비로소 나를 비우고 내 자존심과 자아를 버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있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된다고 하십니다. 기도를 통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풍성히 거하게 됨을 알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기도의 골방에서 은밀하게 아버지와 기도로 교제하심으로 모든 쌓여진 스트레스를 아버지 앞에서 다 풀어버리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생명의 공급이 넘쳐남으로 오히려 감사가 넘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기도로 감사함으로 깨어있어 모든 스트레스를 다 풀어버리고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